속삭이는별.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훈제 연어 덮밥을 만들 거예요. 그러면 메인인 훈제 연어가 필요하겠죠? 저는 훈제 연어를 큰 놈을 사서 소분을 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놔요. 그래서 해 먹고 싶을 때 이렇게 꺼내서 먹습니다. 냉동해 놓은 연어를 꺼내놨고요. 그리고 소스를 만들 재료가 필요한데요. 사 인 기준으로 해서 물 열두 큰술, 한 컵이면 돼요. 설탕, 간장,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갈 양파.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원래는 냄새를 제거하는 미림이 필요한데 사실 오늘 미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껴둔 참이슬. 원래 술도 냄새를 제거할 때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미림 대신 이 소주를 사용하겠습니다. 간장 소스를 만들 거고 양파는 이거 두 개 정도면 돼요. 저희는 사 인 기준으로 진행할 겁니다. 양파를 지난번에 양파를 매우 많이 샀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양파 장아찌에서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정말 모든 원재료가 좋아야 되는 것 같아요. 손맛도 있어야 되지만 썰어놓은 양파를 우선은 담아서 불 있는 대로 이동, 불 있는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냄비에다가 물을 넣고 그리고 간장은 여덟 큰술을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큰 걸로 했어요. 그리고 설탕은 세 큰술. 달짝지근하겠죠? 하나, 둘, 셋. 우선 불을 넣고 미림 대신 소주를, 원래 미림은 한 세 큰술 하는데 소주 얘도 두 큰술 정도면 될 것 같아요. 향을 잡는 용도라서 불을 피워서 어느 정도 설탕이 녹을 때 양파를 넣으면 돼요. 설탕은 다 녹았고 조금 전에 썰어놓은 양파를 넣겠습니다. 양파를 졸일 거예요. 이따가 밥 위에 덮고 맛있는 연어 덮밥을 해 먹을 겁니다. 졸이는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어느 정도 숨이 죽은 게 보이시죠? 와, 달달한 향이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는데요? 양파의 달달함도 있고 설탕의 단맛도 있고 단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강추입니다. 훈제 연어 지난번에 이마트 가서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 정도 주고 냉동을 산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번째 해먹고 있어요. 한 번 해먹었고 한 그릇 음식으로는 정말 괜찮습니다. 어느 정도 졸여졌으면 얘는 끄셔도 괜찮아요. 저는 불을 끌 거고, 사실 저 그냥 여기다가 이 소스만 사용했는데 블로그를 보니까 수란을 넣고 마무리를 한 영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따라해 볼 거예요. 수란을 한번 생애 처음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수란이 어떻게 하나 봤더니 어, 용기에다가 약간 따뜻한 물을 넣고 계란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을 돌리래요. 전자레인지 한번 일 분을 돌려볼게요. 지금 전자레인지 돌아가는 소리 들리시죠? 네, 좋습니다. 수란이 되는 동안 저는 무엇을 할 것이냐면 이렇게 연어가 있죠. 냉동실에 있던 연어를 꺼냈어요. 냉장실로 해동을 한다고 했는데 완전하게 해동이 되진 않았어요. 근데 따뜻한 밥에 올라가면 어차피 얘가 해동이 돼서 완전하게 해동이 되진 않아도 괜찮아요. 약간 그래서 얘를 이 정도 상태로 그냥 덮어서 해도 되고, 너무 길어, 너무 커 라고 하시면 반절을 잘라도 돼요. 저는 이 정도 사이즈로 그냥 해보려고 해요. 이따가 덮밥에 올릴 겁니다. 훈제 연어기 때문에 따로 뭐 손질 뭐 하실 건 없, 그게 비릿하지도 않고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늘 훈제 연어 사다가 저는 이렇게 덮밥으로 해먹고 있습니다. 우선 사이즈를 정해서 큼지막하게 이렇게 정돈된 거를 있습니다. 연어 좋아하세요? 저 연어 좋아해요. 맛있어요. 새우도 좋아하고 연어도 좋아하고, 사실 해, 해산물은 뭐 대부분 다 좋아하는 것 같긴 합니다. 만약에 고기 먹을래, 물고기 먹을래 이렇게 하면 저는 회라고 단호히 얘기할 수 있어요. 우선 연어는 이렇게 준비해놓고, 지금 전자레인지에서 뭔가 뻥 소리가 났어요. 수란이라는 거 제가 처음이라서 자신이 없거든요. 어떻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됐어요. 약간 반숙인데 물기가 있는 계란 후라이 같은 느낌. 한번 제가 이걸 가지고 종합적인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밥에다가 연어 덮밥을 만들어 볼 건데, 어? 밥이 카레밥 같죠? 강황가루를 넣은 밥이에요. 몸에도 좋고 식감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 밥에다가 일단 연어를 넣어야 되겠죠. 연어를 마구마구 먹음직스럽게 올려놓을 겁니다. 완전 연어로 밥이 안 보이도록 덮을 거예요. 보시면 오! 밥이 어디 갔지? 밥을 완전 숨겨버렸어요. 연어로. 거기다가 양파 소스를 올릴 거예요. 이렇게 촉촉하게. 그러면 비벼만 드시면 돼요. 국물을 적당히 부어서 이렇게 단짠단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초란 올릴 겁니다. 이렇게. 오, 움직이지 마. 그래서 완성! 연어 덮밥 완성! 맛있겠죠? 오늘 저녁은 연어 덮밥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맛있는 저녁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안녕! 다음에도 더 간단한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추가 영상을 지금 다시 찍었어요. 지난번에 제가 양파 장아찌 했잖아요. 그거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얘 정말 식감이 정말 끝내줘요. 정말 좋은 양파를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제가 양파를 저렴하게 정말 신선한 걸 잘 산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이 돼서 이 양파를 정말 맛있어요. 꼭 한번 양파 장아찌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